자, 안녕 친구들. 자, 우리 지난 시간까지 여러분들 배웠던 거 기억나요? 어, 바다, 들, 산. 이런 바다들, 산이 많이 있는 장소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여러분들 살펴봤잖아요. 선생님이랑 줌 수업하면서 어, 퀴즈 냈던 거 기억나요? 네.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하는 거에 대해서 했어요. 장소에 따라서 사람들의 일이 바뀌는 거, 생활 모습이 다 바뀌는 것을 했는데, 우리 오늘은 사람들이 일하지 않을 때, 어, 일하지 않을 때 일이 다 끝나고 남은 시간에 무엇을 하는지 그런 여가 생활 모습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교과서는 이십육 쪽이죠. 자, 다 같이 교과서를 한번 펴세요. 자, 교과서 보면 여러분들 여기 우리 고장 사람들의 여가 생활 모습을 살펴봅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여가가 무엇인지, 여가 생활이 무엇인지 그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고 실제로 사람들이 여가 생활을 어떻게 보내는지 그 모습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같이 한번 볼게요. 교과서 이십육 쪽. 자, 여기 보니까 친구들끼리 에스엔에스라는 장면이 나와 있어요. 그죠? 자, 나와 있는데 한번 볼게요. 민우가 자, 지난 여름방학 때 했던 일을 다른 고장에 사는 친구들과 함께 얘기를 했대요. 자, 어, 애들이 어떻게 잘 지내고 있는지 한번 어, 연락을 해볼까? 얘들아, 그동안 잘 지냈어? 민우야, 오랜만이다. 너희들은 여름방학을 어떻게 보냈니? 난 친구들과 나는 근처 바닷가에 자주 가서 물놀이를 했어. 와, 재밌었겠다. 우리 고장에는 산이 많아서 나는 가족들과 자주 등산을 했어. 다들 즐거웠겠다. 나는 가까운 영화관에서 영화를 봤어. 바다에 자주 갈 수 있는 민우가 부러워. 난 영화관에 자주 갈 수 있는 내가 부러워. 우리 집 가까이에는 영화관이 없어서 자주 못 가거든. 그렇구나. 겨울에는 스키장이 있는 우리 고장에 놀러와. 좋은 생각이야. 빨리 겨울이 오면 좋겠다. 자, 여러분들 어때요? 음, 지금 친구가 민우, 그 다음에 또 누가 나와요? 다른 친구들 이름이 안 나오나? 이제 세 명의 친구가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봤을 때, 자, 민우는 어떤 곳에서, 어, 어떤 그 땅의 모양이 어떤 곳에서 살고 있는 친구예요? 음, 말속에 나오죠. 어, 바다 근처에 사는 친구예요. 자, 그럼 또 다른 남자친구는 어때요? 또 다른 남자친구? 음, 우리 고장에 뭐가 많아서? 그치, 산이 많아서. 어, 산이 근처에 많은 동네에 사는 친구고요. 여자친구는 어떤가요?
어, 보니까 산도 아니고 바다도 아니고 아마 들이 있는 영화관 이렇게 하니까 뭐 약간 도시라든지 어, 그런 집들이 많이, 사람들이 많이 사는 그런 도시에 사는 친구인 것 같아요. 그쵸? 자, 이렇게 이야기를 나눈 장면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보세요. 여러분들도 여름에 아니면 주말에 무언가 이렇게 재미있는 거, 어, 즐길 만한 걸 하지 않나요? 자, 그런 것들 뭐가 있어요? 어, 산에 올라갈 수도 있고요. 바닷가 놀러 갈 수도 있고, 그죠? 박물관을 갈 수도 있고, 영화를 보러 갈 수도 있어요. 자, 잘 보시면 이십칠 쪽이 그런 내용으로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사람들은 산, 바다 등, 자, 우리 환경 중에서 산, 바다, 들, 이건 무슨 환경이라고 그랬죠? 그렇지, 자연환경. 자, 이런 자연환경과 뭐 박물관, 영화관, 공원, 뭐 이런 것들은 사람들이 만든 거 인문환경이에요. 자, 보시면 사람들은 이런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을 이용해서 뭘 합니까? 여가생활을 즐긴다고 했어요. 자, 그럼 여가생활이 무언지 한번 살펴볼까요? 음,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여가생활 시작! 여가생활. 스스로 즐거움을 얻고자 남는 시간에 하는 자유로운 활동. 이렇게 돼 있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요즘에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는데 해야 될 건 뭐예요? 하루에 온라인 수업 듣는 거죠. 또 하루에 엄마랑 약속해서 공부를 얼만큼 하기로 했다라든지 이런 내가 해야 되는 것을 빼고 남은 나머지 시간, 나머지 시간에 내가 자유롭게 하는 활동을 여가생활이라고 해요. 뭐 그럴 때 내가 즐겁게 하는 거, 어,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 그런 활동을 주로 하겠죠. 자, 그런 것들을 여가생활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오늘 원격 수업이 다 끝나고 나서 오후에 내가 좋아하는 레고 블럭 맞추기를 했어. 자, 그거는 여가생활일까요? 아닐까요? 그렇지, 여가생활이지. 자, 주말이 되었는데 사람들이 적은 우리 집 뒷산으로 아빠랑 등산을 갔어요. 어, 아빠랑 가면서 너무 즐거워요. 날씨도 좋고. 자, 이것도 여가생활이라고 할 수도 있죠. 그쵸? 자, 아래쪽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기는 사진이 하나지만 여러분들이 교과서에 보면 다양한 여가생활 모습이 나와 있죠. 등산, 낚시, 박물관 관람, 영화 관람. 자, 이런 다양한 여가생활이 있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십팔 쪽 함께 볼게요. 자, 이십팔 쪽. 자, 그러면 여기 여러분들이 지금 한바닥 가까이 교과서에 보면 다양한 여가생활 모습이 나타나 있어요. 우리 여가생활 할 때, 어, 환경 두 가지를 다 이용한다고 했죠. 무엇과 무엇? 자연환경과 인문환경 둘 다 이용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교과서에 나와 있는 동글동글한 이 여가생활들이 자연환경을 이용한 건지 인문환경을 이용한 건지 우리 한번 나눠보도록 해요.
어, 여러분들은 연필로 표시하시고요. 자연환경이면 자 이렇게 표시하시고 인문환경이면 인 이렇게 표시하시고요. 선생님은 지금 여기 디지털 교과서라서 여기에 자연이 만든 거는 세잎클로버 갖다 놓을 거고 사람이 만든 인문환경은 하트를 갖다 놔 볼게요. 자, 그럼 첫 번째 거부터 한번 볼까요? 자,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요거? 요거. 어, 야구하는 장면이죠. 자, 야구, 야구장. 자, 요거는 자연환경일까요? 인문환경일까요? 네, 인문환경이죠. 그쵸? 이렇게 어, 야구장이란 자체는 사람이 만들었으니까. 자, 요 두 번째 그림 한번 볼까요? 두 번째 그림. 요거는 뭐예요? 우리 아까 봤던 등산하는 거죠? 자, 등산은 어디를 이용하는 거예요? 산. 그치? 그래서 이 산은 자연환경. 맞는지 볼까? 오, 좋아요. 자, 여러분들도 표시하고 계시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거는 뭘까? 요거는 우리 아까 봤던 박물관 관람하는 것 같아요. 그죠? 박물관 관람 어떤 걸까요? 그치? 박물관 사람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떨까? 이건 공원에서 산책하는 것 같은데 어때요? 공원이란 자체는 사람이 만들었다고 했는데 이게 이제 그림이 확실하지가 않... 자, 자, 요거는 지금 어디예요? 어, 산책을 하는 것 같아요. 인근, 그치? 자, 이런 데서 산책하는 거. 공원이나 이런 거는 사람이 만든 거잖아요. 그쵸? 그럼 사람이 만든 환경 맞는지 볼까요? 어, 공원이란 자체는 사람이 만든 인문환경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뭘까요? 어, 이건 텃밭 같은 것 같아요. 텃밭. 우리 밭 자체도 어때요? 어, 그냥 들판은 자연환경이지만 밭이나 논은 사람이 만든 거라고 했거든요. 자, 한번 끌어다 놔볼까요? 어, 텃밭을 가꾸는 건 인문환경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보면 와, 이거 뭘까? 여러분들 이거 아세요? 패러글라이딩. 어, 패러글라이딩 어때요? 높은 산에 올라가서 이렇게 생긴 패러글라이딩 장비를 어, 뭐 몸에다가 이렇게 지니고 뛰어내리는 거잖아요. 어, 굉장히 이거 해본 친구가 그러는데 굉장히 멋있는 그런 경험이래요. 정말 어, 여러분들도 나중에 어른이 되면 한 번쯤 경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자연환경, 인문환경. 자, 이거는 산에 가서 공중을 날아가는 거니까 자연환경으로 할 수 있겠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니까 캠핑장, 캠핑하는 장면 있어요. 여러분들 친구들 중에서도 캠핑장에 가서 부모님이랑 같이 캠핑한 경험이 있죠.
사람이 만든 캠핑장일 수도 있고요. 이게 좀 애매하긴 한데 사람이 만든 캠핑장일 수도 있고 아니면 자연 상태의 숲속이라든지 이런 데에서도 캠핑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 정확한 장소에 따라서 자연환경일 수도 있고 인문환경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여기에서는 아마 자연환경? 어, 아, 여기서는 숲이라는 걸로 얘기를 했구나. 숲이라면은 자연환경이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 요거 지금 물에서 뭐 보트 같은 거 타고 있는 게 여러분들 이거 아세요? 어, 래프팅 한다고 그래요. 거친 계곡물처럼 조금 이제, 어, 물이 거칠게 흘러가는 데에서 이렇게 여러 사람이 보트를 타고, 어, 노를 저으면서 신나게 경험하는 레포츠입니다. 자, 요거는 뭘 이용하는 걸까요? 음, 하천을 이용하는 거겠죠. 그쵸? 급류 이런 거. 자, 그러면 자연환경, 인문환경. 자연환경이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뭘까요? 지금 말을 타고 있네요. 자, 말 타는 곳 어디예요? 승마장 보통 여러분들이 얘기하는데, 자, 승마장은 자연환경일까, 인문환경일까? 어, 얘는 인문환경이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자전거 타는 장면이 있네요. 자, 여러분들 자전거 타는 거는 자연환경일까요? 인문환경일까요? 길 자체가 자전거 도로라든지 좀 정비가 된 거라면 사람이 만든 게 되겠죠. 그쵸? 자전거 도로라고 여긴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옆에. 와, 여기는 어떤 물인지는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헤엄치고 있는 모습이 있어요. 아마 강 같은 걸 것 같아요. 그쵸? 강이나 바다. 어, 자, 이런 거 된대. 자, 이거는 그러면 어떤 환경을 이용한 거? 자연환경. 그죠? 강이든 바다든 자연환경. 어, 이거 안 딸려오네요. 어, 바다에서 수영하는 거구나. 자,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번 자연환경을 이용한 여가생활과 어, 인문환경을 이용한 여가생활을 살펴봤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다양한 여가생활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한번 볼게요. 우리 책에서 안 나왔던 거. 자, 수상스키. 자, 이것도 물을 이용한 여가생활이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와, 이거 여러분도 해봤어요? 실내 암벽 타기. 어, 실제 바위를 타는 사람도 있는데 이것을 실내에다가 그렇게 비슷하게 만들어 놓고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게 한 거예요. 실내 암벽 타기. 자, 그 다음 패러글라이딩 아까 나왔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래프팅 아까 나와 선생님이 얘기했지. 승마, 뭐 색칠로. 여러분들 집에서 자기가 그림 그리고 색칠하고 뭐 만들고 이것도 다 뭐라고 생각할 수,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여가생활. 그렇지, 여가생활. 요즘처럼 코로나 때문에 바깥에 못 나가는 경우는 집에서 뭔가 하는 것들이 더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 다. 자, 뭐 봉사활동 이것도 어때요?
어, 내가 일하거나 공부한 나머지 시간에 뭐 내가 좋아하는 걸 한다든지 내가 하고 싶은 걸 한다든지. 자, 봉사활동 하시는 분들도 봉사를 하고 싶어서 하시겠죠? 어, 요것도 여가생활이라고 구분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아이고, 어, 그 다음에 요건 어떤가요? 요가, 운동하는 거. 자, 운동도 여가생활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요 정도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뒤에 오늘 삼십일 쪽까지라 어, 바쁘네요. 자, 삼십일 쪽 보겠습니다. 우리 고장 사람들의 여가생활 조, 모사, 모습 조사하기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어, 친구들과 함께 뭐 면담 조사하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지금 온라인으로 하기 힘들기 때문에, 어, 조금 요거는 나중에 등교 수업이 있을 때 선생님이랑 같이 이야기 나누는 거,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서 한번 조사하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마무리 문제 한번 해볼까요? 자, 다음 중 여가 생활 중에서 인문환경과 자연환경을 이용한 거 두 개를 분리해 보시래요. 분류를 한번 하겠습니다. 자, 영화 감상, 자연환경, 인문환경. 영화관, 그렇지, 인문환경. 자, 그 다음에 래프팅하는 거 아까 봤었죠? 래프팅은 그치, 계곡이나 이런 걸 이용하는 거니까 자연환경. 자, 바다 수영. 어, 이름에도 나왔네요. 바다를 이용한 거니까 자연환경. 자, 여러분들 비디오 게임 좋아하는 친구들 있죠? 비디오 게임, 음, 여기. 그치, 인문환경. 자, 정답 맞는지 확인할까요? 오, 정답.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죠? 많이 어렵지 않죠? 자, 두 번째 문제. 어, 무엇이란 스스로 즐거움을 얻고자 남은 시간에 자, 여러 가지 자유로운 활동을 하는 것. 자, 우리 여태까지 계속 나왔던 거 뭐예요? 그렇지, 요거. 여가생활. 이렇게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짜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이 취미생활, 이 여가생활 중에서 인문환경을 이용한 게 아닌 거라 그랬어요. 아닌 거. 자, 숲에서 캠핑하기. 어때요? 숲. 이거 자연환경이잖아. 어? 인문환경 아니네? 어, 일 번인가? 자, 한번 체크해 놓고. 이 번. 도서관에서 책 읽기. 자, 도서관은 인문환경이죠. 어, 영화관에서 영화 보기. 이것도 인문환경. 볼링장에서 볼링치기. 이것도 인문환경. 놀이공원에서 놀이기구 타기. 이것도 인문환경. 어, 보니까 이, 삼, 사, 오 번이 다 인문환경이고, 인문환경이 아닌 거는 숲에서 캠핑하기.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 자, 여러분들 다 선생님이랑 같이 맞춰보셨나요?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우리 그러면 주제 마무리 문제가 마지막으로 나와 있어요. 자, 고장의 환경과 거기에서 사람, 어, 사는 사람들이 주로 하는 일. 자, 우리 예전에 배웠던 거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자, 지금 여기는 뭐야? 들. 두 번째는 산. 여기는 바다지. 자, 들에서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들에서 할 수 있는 거? 어, 여기 논농사 짓는 거. 그쵸? 지금 여기에 봄에 논상적인 벼 심는 장면이에요. 트랙터라는 기계를 이용해서 하고 있어요. 자, 산에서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그렇지. 목장 같은 거, 양이나 소 같은 거 키우죠. 자, 바다에 사는 거는 뭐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물고기 잡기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는 실제로 한번 써보는 건데 내가 주로 하는 여가생활 뭐가 있을까요? 자, 선생님은요, 여가생활에 뭐 예를 들어서 그림 그리기, 어이구 영어로 나오네. 그림 그리기, 또 아니면 글쓰기 같은 거 해도 좋고요. 어, 또 책 읽기. 선생님이 <laughs> 좋아하는 거예요. 자, 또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 바느질하는 것도 좋아해요. 바느질하기, 바느질하기. 바느질로 뭐 뭘 만들 수도 있겠죠. 생활에 필요한 것들. 자, 이것들 이외에 뭐 있어요? 뭐 산책하기. 이게 주로 다 선생님이 좋아하는 것들인데 산책하기, 또 뭐 만들기, 뭐 아니면 여러분들 중에서 또 뭐 하는 거 좋아해요? 뭐 여행하기, 그쵸? 뭐 아니면 뭐 놀이터에서 놀기, 자전거 타기, 뭐 이런 거 등등등. 자, 이런 다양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주로 하는, 각자 각자 주로 하는 여가 생활을 여기다 적어주시면 됩니다. 선생님이 쓴 거 쓰라는 얘기 아니에요. 선생님은 예시로 써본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 우리 큰 일 단원 중에서 작은 일 단원, 우리 고장의 환경과 생활 모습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우리 다음부터는 작은 이 단원으로 들어가는데요. 의식주라는 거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우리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